말씀입니다. 하나님께 돌아오라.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이스라엘의 자손아, 너희가 반역했던 하나님께 돌아오너라. 아멘. 어, 우리가 칠월, 팔월 매일 성경 받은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어느덧 팔월 다음 주면은 벌써 마지막 주죠. 팔월 벌써 다음 마지막 주가 되었는데요. 우리가 여름방학 이벤트로 이번 칠월, 팔월 매일 성경 다 한 친구들, 전체 이제 다 읽은 친구들 어, 치킨을 사주겠습니다. 우리 그렇게 이야기했는데요. 어, 제가 어제 보니까 한 번도 안 빠지고 계속했던 친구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와, 정말 잘 하고 있구나. 저는 이제 한편으로는 되게 걱정도 많이 했고 그랬는데, 야, 그냥 걱정하고 이렇게 한 거는 내 생각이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생각하지 못하는 그곳에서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친구들이 다 있었구나, 이렇게 제가 스스로 깨달았는데요. 어, 또 제가 모르는 우리 친구들 가운데서도 정말 열심히 우리 매일 성경 보면서 큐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또 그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어, 우리 유초등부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사 일 이상, 일주일에 사 일 이상 한 친구들에게는 배스킨라빈스 쿠폰 드리기로 했고요. 우리 중고등부 같은 경우에는 자신이 일주일에 뭐 삼 일이면 삼 일, 사 일이면 사 일, 오 일이면 오 일 자기들이 스스로 이렇게 정한 날짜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날짜 이상 꾸준히 한 친구들에게도 배스킨라빈스 쿠폰 드리기로 했으니까요. 어, 마지막까지 힘을 내서 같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몸은 함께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 너무 어려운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스스로 꾸준히 하나님 말씀을 읽도록 하세요. 우리가 어려울수록 가까이 해야 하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를 영원히 인도하실 분이 누구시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그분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알려면 무엇을 보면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열심히 어, 지금 바이러스 때문에 일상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날도 덥고 그렇지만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면서 나아가야 합니다. 알겠죠?
자, 우리가 이사야서 말씀을 계속 보고 있어요. 자, 이사야서 말씀 우리 전반적으로 쭉 우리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십니다. 첫 번째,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또 봤고요. 더 나아가서 보니까 이스라엘의 하나님뿐만 아니라 온 나라의 하나님입니다. 그렇게 이야기했죠. 또 더 나아가서 뭐예요? 나라들의, 우리 사람들의 하나님뿐만 아니라 온 피조물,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세상, 심지어 시간까지도 하나님의 이 손 안에 있는 하나님의 그 전능하신 모든 것 안에 우리가 들어있다. 우리 이렇게 말씀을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가 그렇게 말씀을 배우면서 다시 이사야 선지자는 현실의 초점으로 돌아옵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 이 전반적인 이야기를 쭉 하면서 다시 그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에게 예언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살면 안 된다. 대신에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해 주는 거예요. 그거를 우리가 같이 보도록 할 텐데요. 그 당시에 이스라엘의 이스라엘과 이 유다로 돌아오면서 지도자들을 책망합니다. 너희들이 잘못했다. 뭐라고 말씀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이십팔 장 칠 절입니다. 시작. 그 지도자들이 포도주와 독한 술에 취하여 비틀거린다. 제사장과 예언자들이 술에 취해 비틀거리니 예언자들은 환상을 제대로 보지 못하며 제사장들은 재판을 제대로 하지 못한다. 지금 지도자들이 잘못했다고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술에 취해서 비틀거리면서 자신이 해야 될 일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 이십팔 장 전체 보면은 이 칠 절 말고 이 밑에 가서 쭉 보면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교만한 자들, 오만한 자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교만한 거 싫어하시죠? 그렇죠? 하나님께서 교만 정말 싫어하신다고 하셨죠? 하나님께서 교만을 싫어하십니다. 이사, 이 지도자들, 그런데 교만할 뿐만 아니라 술에 취해서 자기들이 해야 할 일조차도 하지 않아요. 해야 될 일을 안 하고 교만하고 아주 그냥 잘못된 일만 반복하는 그런 모습에 대해서 책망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또 있어요. 이뿐만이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 이십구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주께서 말씀하셨다. 이 백성이 그 입으로는 나를 존경한다고 말하지만 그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떨어져 있다. 그들이 나를 경배한다고 하지만 그것은 사람들이 해오던 대로 형식적으로 하는 것일 뿐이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요. 제사를 드립니다. 오늘날로 보면 뭐가 되는 거예요? 예배가 되겠죠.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배를 드리는데 입으로는 하나님을 존경한다고 하면서 마음은 어때요? 그렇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을 경배한다고 하면서 그냥 뭐예요? 형식적일 뿐입니다. 하나님께 마음을 바치지 않고 그저 형식적일 뿐이라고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만 했을 뿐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예를 들어서 제가 설명을 해볼게요. 복숭아, 복숭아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이 있어요. 복숭아 알레르기. 여러분 중에도 그런 사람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 복숭아 알레르기로 복숭아를 먹게 되면은요, 입 주변이 이렇게 가렵게 되고요. 또 온몸에 두드러기도 나고 입술, 그리고 심지어 목이 붓고 나중에는 숨을 잘 못 쉴 정도로 그렇게 고통스럽다고 그래요. 그런데 이 알레르기는 체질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걸 어떻게 고쳐야 됩니까? 하는데 딱히 이렇게 고치는 방법이 있다고 하기보다는 복숭아를 그냥 평생 동안 멀리 해야 된대요. 복숭아를 먹지 않고 피해야 할 수밖에 없대요. 근데 저는 복숭아 알레르기가 없어요. 저는. 저는 그런데 만약에 제가 복숭아 알레르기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친구들한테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복숭아 알레르기가 있으니까 어, 나 복숭아 못 먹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나서 언젠가는 이제 제 생일이 됐습니다. 생일이 됐는데 막 생일 파티하고 막 이것저것 친구들이 와가지고 생일 선물을 막 갖다 줍니다. 그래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런데 한 친구가 어, 생일 너무 축하해 이러면서 저한테 복숭아를 선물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제가 어떻게 생각할까요? 얘가 지금 장난하나? 얘가 지금 나한테 이걸 왜 줘? 아니, 입으로는 축하한다고 이야기하면서 야, 너 한번 고통스러워봐라 이러면서 나한테 이걸 주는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아니, 말로는 나한테 축하한다고 하면서 이게 지금 뭐 하자는 건가? 아니, 내가 복숭아 먹으면 안 된다는 거, 알레르기 때문에 큰일 난다는 거 알면서 나한테 이 복숭아 왜 주는 거야? 아, 말로는 막 축하한다고 이야기하면서 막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지금 그러신 거예요. 아니, 이 백성들이 입으로는, 말로는 존경한다고 하면서 전혀 마음은 그렇지 않은 거예요. 그저 형식적으로만, 입으로만.
하나님을 존경한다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그냥 형식적으로 제사만 지낼 뿐입니다. 하나님을 존경한다면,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것, 이런 것들을 하면서, 그러면서 입으로는 뭐예요? 하나님을 존경한다고 이야기한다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거는 안 된다. 너희들은 입으로만 나를 사랑한다고 이야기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전혀 마음은 그렇지 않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세상의 힘, 권력, 강한 나라, 이런 것들을 의지하지 말아라. 여러분, 하나님은 신이시잖아요. 그런데 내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이야기하면은 누구를 의지해야 돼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죠. 그런데 이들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세상의 힘이나 권력, 강한 나라 이런 것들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계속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이들은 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요. 여러분, 강대국 아시리아가 쳐들어온다 그렇게 이야기한다면 누구를 의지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죠. 그런데 이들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이사야서 삼십 장 일 절 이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볼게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이 반역하는 자녀에게 재앙이 닥친다. 그들은 계획을 세울 때 내 뜻대로 세우지 않으며 다른 민족과 조약을 맺을 때에도 내 영에게 묻지 않는다. 그들은 죄에 죄를 더할 뿐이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도 않고 하나님께 어떻게 해야 하냐고 묻지도 않아요. 하나님께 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이들은 누구를 의지합니까? 우리 이 절을 보겠습니다. 그들이 먼저 내 뜻을 묻지 않고 이집트로 내려가 도움을 요청한다. 파라오의 도움을 받으려 하며 이집트가 그들을 지켜주기를 바란다. 여러분, 결국에는 뭐예요? 이들이 또 강한 나라를 의지하는 거예요. 이 아시리아를 대적할 수 있는 나라 어딜까? 그래, 이집트, 이집트를 의지하자. 하나님의 뜻이 어떤지도 모르고 그렇다고 묻지도 않고 그저 자신의 눈에 보이는 저 강한 나라 이집트를 의지한다. 이들은 지켜줄 수 있을까요? 지켜줄 수 없을까요?
지켜줄 수 없어요. 왜요? 우리 그 다음 절에 나와 있는데요. 우리 이사야 삼십일 장 삼 절 말씀 우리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집트 사람은 사람이지 하나님이 아니며 그들의 말도 한낱 짐승에 불과할 뿐 영은 아니다. 여호와께서 진노의 팔을 펴시면 돕는 사람이나 도움받는 사람이나 모두 넘어지고 쓰러져 망하고 만다. 결국 뭐예요? 이집트는 결국 사람일 뿐이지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누구를 의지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라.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보호해 주실까요? 우리 삼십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새가 날개치며 그 새끼를 보호함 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보호할 것이라. 그것을 호위하며 건지며 뛰어넘어 구원하리라. 아멘. 여러분, 새가 날개를 치면서 그 새끼를 보호하는 것처럼, 새가 자신의 새끼를 보호하기 위해서 열심히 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렇게 보호하신대요. 이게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는 그 모습을 비유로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이렇게 적극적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 저번에도 우리 같이 봤죠? 구원의 성벽. 하나님께서 이 구원이라고 하는 이 구원의 성벽을 쌓았을 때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자들은 하나님의 보호를 받잖아요. 거기서도 우리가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그 안에 들어가서 구원의 성벽 안에서 구원을 얻을 것이다. 그렇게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배웠어요. 오늘 이 말씀도 같은 맥락입니다. 이 어미새가 새끼새를 보호하듯이 우리가, 우리도 마찬가지죠. 그 하나님의 보호 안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그게 바로 우리 이사야서 삼십일 장 육 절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이스라엘의 자손아, 너희가 반역했던 하나님께 돌아오너라. 그 방법이 뭡니까? 하나님께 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돌아가는 거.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누구에게 돌아가야 됩니까? 하나님께 돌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돌아가야 돼요. 하나님께 멀어졌던 것에서부터 돌아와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것에서 돌아와야 됩니다.
그 옛날 이 유다 백성들은 이집트를 의지하는 잘못을 범했지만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만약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나의 전적으로 나의 모든 것을 통하여서 그것을 의지한다면, 그것을 붙잡고 있다면 결국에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야, 그 옛날에 그 유다 백성들 왜 그렇게 잘못했냐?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들이라고 하면서 왜 그렇게 잘못했냐? 우리는 그렇게 이야기할 필요 없어요. 만약에 우리조차도 우리도 하나님께 도, 하나님께서 돌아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에 반대되는 곳에서 내가 원하는 것을 붙잡고 있다면 우리도 마찬가지로 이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를 의지했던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을 찾기보다 내 지식, 내 힘, 아니면 나에게 돈이나 능력을 줄 것 같은 어떤 사람, 외부적인 요인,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의지할 때가 참 많죠. 그런데 우리의 진정한 안정과 평안과 우리의 행복, 그것은 누구에게 있을 때 찾아올까요? 하나님께 있을 때 찾아오는 것입니다. 진정한 평안은, 진정한 샬롬, 그것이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우리에게 진정한 평안이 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구에게 돌아갑니까? 하나님께 돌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고기는 물속에 있을 때 가장 평안해요. 물속에 있을 때가 가장 안전해요. 그렇죠? 근데 물고기가 이야기합니다. 야, 너희 인간들, 너희들은 물속에서 안 살고 밖에서 살면서 왜 나보고는 물속에 있으라 그래? 아니, 나도 물 밖으로 나갈 거야. 왜 너만 그렇게 있어? 이러면서 물고기가 갑자기 나도 밖에서 살 거야 이러면서 막 뛰쳐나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냥 뻐끔뻐끔 하다가 죽는 거예요. 행복하지 않습니다. 물고기는 어디 있을 때가 가장 행복합니까? 물속에 있을 때가 가장 행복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이 모든 피조물은 어디 안에 있는 것이 가장 행복합니까? 하나님 안에 있는 게 가장 행복합니다. 누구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행복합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행복합니다. 어떤 진리 안에 있는 것이 가장 행복합니까? 하나님의 진리 안에 있는 것이 가장 행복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한번 봐보세요. 심지어 구약에 있는 율법조차 봐보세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가르쳐줬을 때 한번 봐보세요. 야, 이 하나님의 뜻대로만 이루어진다면 얼마나 얼마나 좋은 세상이 될까? 얼마나 균형 잡히고 얼마나 아름다운 세상이 될까? 하나님의 진리 안에 있는 것이 바로 우리의 진정한 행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사실 하나님을 떠나서는 괴로워요. 물고기가 마치 자신의 물속에서 떠나버리는 것처럼 우리의 진정한 행복과 자유는 하나님 안에 있을 때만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의지할 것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평생 의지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로 돌아가십시오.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합니다. 하나님만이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이 말씀에 우리가 진정 하나님, 우리는 연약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모습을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여호와께 돌아가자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